이 새끼. 아, 왜요? 무슨 트란? 아, 아니 무슨 어떤 트란이야? 마검사 그쪽은 아니지? 설마 칼날비르? 아니 근데 칼날비 지금 좀 사기 느낌 나는 것 같던데? 칼날비 스펙이 너무 올라갔어. 백육십 퍼센트야? 레전드긴 하네. 얼마나 센지 보자 이거.
전장으로.
와 잠깐만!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칼날비가 꺼지니까 갑자기 중력이 느껴져. 대검이 너무 무거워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네 최악의 악몽이다.
칼날비 풀, 아 이거 분노 풀일 때 이 평평하면 딱 딱 딱. 근데 이게 방어력 계산하면 한 이백오십 정도 들어간다 치면은 어 세긴 하네. 아니 이쿨이랑 거의 딱 맞네.
전장으로.
레전드 크리 세 번 터진 방금. <laughs> 아니 레전드 이러면 솔킬이 아니 그 정도라고? 왜 안 돌림? 아니 뭐 해야 해야 돼 트린? 아니 해야 되는 분위기였어? 아니 아 해야 되는 분위기였어 이거? 나 오늘 롤 아홉 판 했는데. 아 이 사람 또 트린 시켜놓고 아칼리아를 하는 거 아니야? 아니 안 만나겠다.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. 나 롤 두 달 쉬었어. 두 달도 아니야, 세 달 쉬었어. 롤 세 달 안함. 세 달 쉬고 와서 이 탑 마스터 놈들이랑 라인전 해보니까 한국의 마스터 수준이 이렇게 떨어졌나. 아니 그 불리한 상황을 자꾸 피지컬로 해결하려다가 그냥 대가리 맞고 쓰러지던데. <laughs> 나 탑이 잡히긴 했어. 드린을 할 건 뭘 밴해야 되지 근데? 에이칼리? 잭스?
넌 내가 처리하마.
오케이, 나 당당하게 먼저 나갈게. 덤벼라 세상아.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
흠, 치속이면 쉽게 이기는데. 어우 이 두 가지 마귀조 트린 그냥. 아 근데 트린 일 렙 체력 높긴 하다.
내 검을 따르.
들어가고 싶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근데 앞으로 이를 썼는데 다섯 명이 튀어나오면 어떡하지?
죽음을 맞이하라.
<laughs> 아, 오케이. 이런 씨들. 바로 다섯 명 다 와버리는데?
<laughs> 오십, 오십 퍼센트잖아. 오십 퍼센트 반드시 터진다 이거야?
전장으로
레전드. 먼저 싸움 걸고 지기.
퍼스트 블러드.
엥? 쟤네가 왜 죽는 거냐 도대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호호씨. 존나 세네 그냥. 날비 돌았으니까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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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와, 이걸 살아?
적을 처치.
<laughs> 야, 파카님 게임은 졌어. 나 우울해. 괜히 돌렸어. 쉬러 갈걸.
내 검을 따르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
아, 얘들아 그만! 너무 빨라! 얘들아 너무 빨라! 쫄았구나 너. 나의 영합에 지금 진 눌렸구나. 문이 없다. 그리가 안 터져 이게?
내 검을 따르라.
보상이요. 레전드 곡괭이부터 갈까? 아니지 아니지. 오히려 라인을 이제 안 미는 거지. 오히려 라인을 안 미는 게 킬각 잡기 더 좋지 않나? 이게 훨씬 세잖아 데미지는.
전장으로
아 오케이 인정. 근데 사일러스 너무 무럭무럭 자라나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아 근데 이거 대화 안 통하긴 하네.
원한다면
죽은 거 알지 피오라야. 와우 인정.
적이
아니 데미지 인정. 저봤을 생각까지 했는데 쓸 필요도 없네. 근데 어째서 눈물이 나오는 걸까?
네 최악의 악몽이다.
bottom의 데스가 멈추지 않은 탓일까? 근데 불드라 이 새끼 이펙트가 좀 진짜 지리긴 해요.
원한다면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일러스한테 킬 들어가면 게임 끝날 것 같으니까 진짜 빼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Bottom이었네? 그냥 밀걸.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 님들 피오라 가는 중. 근데 난 말해줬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
이걸 그대로 밀게 내둘 리가 없는데 쟤네가? 절대로 이걸 그대로 밀게 냅두지 않아 저 녀석들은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너무 잔인해 씨.
내가 바로 이 최악의 악몽이다.
꼴 열받네? 열받네? 놀랐지 너도. 나도 놀랐어 근데 방금. 내 거야 이 새끼야.
손쉬운
아, 풀 있으면 그냥 죽일 것 같은데. 아, 아닌가? 트린의 무한 유지력? 아, 진짜 지옥이다.
내 검을 따르라.
아, 너네 죽어 그냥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게 상체 힘만으로 이길 수 있을라나?
전
상체 힘이라고 하는 것도 나밖에 없는데? 망한 빅토르였잖아. 올 것 같긴 한데 일로.
원한다면
이게 넘어져? 피오라 사기 아님? 어? 풀 빠졌다. 이거 가야겠다. 가야 된다. 가야 된다. 마지막 기회다. 마지막 기회다. 가야 한다. 반드시 해야 된다 이거는.
따르라.
얘들아 나 좀만 기다려줘. 근데 반드시 해야 되긴 한데.
적을 주선생
아, 씨, 해냈다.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
아, 근데 묵직한 맛이 있긴 하네 이놈.
원한다면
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한 번 더 갈게 얘들아.
전장으로.
아. 아. 존나 세. 주자! 이 차 지키자! 우리들 일 차 밀었잖아.
포탑이 파괴.
걔 노플이긴 해.
제껴 볼만할 것 같은데? 어! 어, 오케이. 조금 아쉽긴 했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잘 들어갔고. 그냥 루시안을 차라리? 아. 야, 걔 내궁이라 좀 조심하긴 해야 돼. 저마 징수요. 와! 북 일 초! 아! 일 초였나? 안, 나 분명 없지 않아? 있지 않았나? 왜 안 눌렸지? 일 초였나? 아, 나 있는 줄 알았는데. 아, 그게 일 초였네. 지식. 진짜 이. 근데 게임이 상당히 좋아졌는데? 먹을 수 있잖아, 먹을 수 있잖아, 얘들아. 먹어야지, 먹어야지. 반드시 먹어야지. 아니, 근데 여기서 데미지 레전드였다. 광역딜. 보고 있었음. 고맙다. 루시안 빠는 거 봐라. 아!
적을 적
미안해, 얘들아. 난 빠질게.
학살 중입니다.
뭐 근데 이겼으면 된 거 아닐까요?
더블 킬.
<laughs> 아니 뭐 이겼으면 된 거 아닐까요? 뭔지 모르겠지만 만들었죠?
내 검을
아, 이게 안 피해져? 아, 근데 얘들아 궁 뺐어. 빼야돼.
적 더블.
궁 찍지 마라. 없었다. <laughs> 진짜 없었다. 이신아, 근데 어떻게 나갈라고? 제껴볼 생각? 피하긴 했어. 오케이. 아름다운 마무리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너무 예측인데? 노플! 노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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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! 레전드 사건 발생!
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공속템 외감 그냥 세게 때리면 되는 거 아님 진짜. 어? 잠깐만 얘들아.
제압되었습니다.
으아! 아! 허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시원시원하구만.
세계를 파괴했습니다.
뭐야, 나 가면 끝내는 거였나? 아, 집까지 말까 그랬나? 피가 너무 없어서리.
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소라카 슬쩍 하고 싶네.
내가 바로 이 최악의 악몽이다.
<laughs> 아, 정신 나갔어 얘네들? 대가리. 으아! <laughs> 레전드 데미지.
아군이
아, 쌌다 베이비.
제압되었습니다. 마무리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근데 레전드로 세긴 한, 아니 진짜, 아니 이거 삼 타 안에 해결이 가능하네. 인정. 아니 이거 삼 타 안에 해결이 가능하네 이게. 인정. 인정할게. 인정. 인정이요. 아니 그래도 바로 해봤잖아. 봐줘. 그래도 바로 실천에 옮겼잖아. 이게 두 개밖에 안 온다고? 엥? 아, 미드였으면 다섯 표 받았는데 씨. 음. 엥? 아, 이렐 탑의 흐이 미드요? 린다가 잘 패긴 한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오케이, 이 렙 이 확인. 아, 내 트림만 크리 안 터져 맨날. 와, 미니언 먹는데 이연속 뭐삼? 장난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집 갈게. 라인 좀 안 좋긴 한데. 아, 이럴 때 우리 정글이 커버와 좀 참 좋은데. 저 대가리 박아야 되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손쉬운 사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문도가 리신이랑 비빌라고 하네.
원한다면
저게 안 두고?
전장으로.
학살 중입니다.
Good. 하나 먹고 가도 되겠는데? 와, 문도가 리신 상대로 카정을 들어오네. 이런 씨.
원한다면
에 맞아 이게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 세상이 이래도 돼? 이게 이렇게 돌아가도 되는 거냐고 이 세상이. 난 핑 찍어줬다. 그 뭐 내 잘못은 아닌 듯함. 죽어 임마. 뭘 도망가고 있어. <laughs> 뭐 평타가 피해져 피하면? 아 씨, 아니 이건 또 뭐야. 알았어 알았어 갈게. 하, 씨, 내 성격도 까먹었나 보네 이 새끼가. 일로와. W를 빼? 정신 나갔지. 아프지. 문도가 슬슬 한번 봐줄 타이밍인데? 어차피 다이브는 좀 애매하기도 하고. 미쳤지 문도. 미쳤지 미쳤지 미쳤지. <laughs> 미쳤지 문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쳤지 그냥. 어? 아, 이렐리아 왜 그러냐. 그런다고 이 사태가 해결이 돼? 잠깐만. 이 다음에 유무 여기다 와도 했죠. 그러면 전 일로 가요.
검을 따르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아. 아, 근데 문도가 이걸 에이에스로 오네? 이게 스펠 다 빼고 죽이면은 다음 때 또 다이브 돼가지고 그냥 다이브 쳤는데.
전장의 지배자.
야, 이걸 에이에스 와? 궁 뺐어. <laughs> 바보 존나 웃기네. 그만. 거기까지. 혹시 애쉬가? 수고하세요.
뛰고 있습니다.
어, 난 여기서 계속 해야겠다. 이렐리아가 일로 오네요. 이렐리아는 지금 궁금해서 갑자기 이쪽 부시로 걸어오지 않을까? 아, 궁금하다 씨 하면서 진짜 오네. 넌 좀 맞자. 누구세요? <laughs> 아, 오케이, 안 쓸게요, 궁. <laughs> 이거는, 이거는 써도 안 되겠다. 야, 이거 딜이 안 될 것 같은데? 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어? 잡았으면 됐어. 근데 야, 이거 좀 손해 같다이?
더블 킬.
아주 많이. 아니야, 다이애나야. 그냥, 그니까 네 잘못은 딱히 없는 것 같은데? 아, 네가 하자고 한 거야? 그럼 네 잘못이야. 안녕하세요. <laughs> 뭐 네가 탑이야? <laughs> 아니, 강심 안 줘? 이거 얼마나 단단하나 보자 이거. 이거 뭐 얼마나 단단하나 보자. 가고 싶은데? 가고 싶으면 가야지.
전장의 지배자.
아. 아니, 이 두 판 연속 근데 왜 그 뭐라고 해야 될까? 이 그 힘 차이를 왜 피지컬로 극복하려다 이 부러지는 거지, 상대 탑 하는 애들이. 어? 아니, 챔프 차이를 왜 피지컬로 극복하려는 거야? 아니, 이렐리아 네가 아무리 화려해도 평타가 안 피해져. 네가 이렐 킹이야?